오늘은 아중초등학교에서 배운 고드름이란 동요를 불러보겠습니다. 아중초등학교는 지금 현재 제가 다니는 초등학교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고드름. 이제 곧 추워집니다. 에브리바디. 고드름 고드름 수정 고드름 고드름 따다가 발을 엮어서 각시방 영창에 달아놓아요. 각시님 각시님 안녕하셔요. 낮에는 해님이 무난하시고 밤에는 달님이 놀러오시네. 고드름 고드름 녹지 말아요. 각시님 방 안에 바람 불면은 손 시려 발 시려 감기 드실라. 병재야, 형 왔어? 저 뭐야 그 헤비메탈 하는 형이 있거든요. 병재 비껴봐. 그걸 그딴 식으로 부르고 자빠졌네. 비켜 비켜. 비키는 척. 이야! 고드름 고드름 수정 고드름 고드름 따다가 발을 엮어불어서 각시방 영창에 달아놓아요. 각시님 각시님 코드 몰라 씨. 낮에는 해님이 무난하시고 밤에는 달님에 놀러오시네. 큰형 왔어? 큰형은 데스메탈하는 분입니다. 큰일 났네. 병재 비켜봐. 비키는 척. 데스메탈 한번 보여줘봐. 알았다. 이게 데스메탈이야. 이게 진정한 메탈이다. 이 빙신아.
이야, 악마여 내게 힘을 더. 됐어. 고드름 고드름 수정 고드름 고드름 따다가 바로 옆거자 각시마 걱정이야. 야! 형 꺼져.